안녕하십니까. 세상 읽어주는 남자 이상훈입니다. 오늘은 어, 삼성전자의 경쟁력을 분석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아, 매일매일 엄청난 양의 뉴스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아, 반면 큰 의미를 갖는 양질의 뉴스는 많지 않다는 생각입니다. 이럴 때는 소소한 잔물결에 신경 쓰기보다는 기업에 대해서, 산업에 대해서 한번 분석해보고 생각해보는 게 더 낫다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아, 그런 맥락에서 삼성의 장점부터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 삼성의 최고 경쟁력은 압도적인 수직 계열화에 있습니다. 전자부품 하나하나를 직접 만들고 그것도 하나하나 최고의 경쟁력을 갖고 있는 부품들입니다. 아, 부품이 모여서 완제품으로 돼가는 과정에서 큰 부가가치를 창출하게 됩니다. 아, 스마트폰을 생각하면 쉬운데요. 삼성은 에이피칩, 디스플레이, 메모리 등 모든 부품을 만듭니다. 단 하나의 품목에서 최고 경쟁력을 갖기도 어려운 게 사실인데요. 디스플레이도 일 등이고 메모리도 일 등입니다. 에이피칩도 최정상권에 있습니다. 이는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경쟁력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일단 강력한 자체 공급망을 갖춘 만큼 세계 최고 수준의 부품을 쉽게 확보할 수 있습니다. 이 때문에 다른 공급사에는 강력한 협상력도 가질 수 있습니다. 가령 애플과는 스마트폰 경쟁을 하고 있지만 애플의 최고의 디스플레이와 메모리를 납품함으로써 강력한 지렛대를 확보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강력한 내부 공급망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죠. 이 제품 개발 단계에서부터 제품의 최종 단계에 이르기까지 삼성으로서는 최대의 부가가치를 끌어낼 가능성이 커집니다. 아, 수직 계열화의 다른 예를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 스마트폰에 들어가는 내장형 멀티미디어 카드를 만든다고 한번 가정해 보겠습니다. 일단 여기에는 메모리로서 낸드 기술이 필요합니다. 이후 fabless의 컨트롤러 설계, 파운드리 업체의 제조 능력이 또 요구됩니다. 이 과정을 거친 후에야 그 내장형 멀티미디어 카드가 스마트폰에 탑재될 수 있는데요. 이 과정을 다시 한번 생각해보면 메모리 회사로서의 기술, fabless로서 설계, 파운드리로서 제작, 그 다음에 제품 테스트, 신제품 탑재, 이런 일련의 과정은 시간도 일 년 이상이 걸릴 수밖에 없습니다. 당연히 각 단계마다 기술적 난제를 극복하기 위한 커뮤니케이션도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그런데 삼성은 이 모든 과정을 내부에서 할 수 있습니다. 직접 합니다. 아무래도 하나 정도만 직접 하고 나머지는 다른 업체에 맡겨야 하는 기업 입장에서 보면 시행착오가 클 수밖에 없는데 삼성은 시행착오를 크게 낮출 수 있다는 뜻입니다. 최고 수준의 부품 레벨부터 완제품을 만들기까지 그 속도도 다른 기업에 비해서 상당히 빠를 수밖에 없겠죠. 삼성의 이런 능력은 기존에 잘 나갔던, 지금도 잘 나가는 글로벌 기업들, 뭐 예컨대 노키아, 소니, 애플 이런 곳과 비교하면 더욱 뚜렷해집니다. 삼성을 빼면 그 어떤 다른 기업도 삼성의 이런 수직 계열화 능력은 갖추지 못했습니다.
그럼 삼성의 약점은 무엇이 있을까요? 흔히 전문가들은 소프트웨어와의 통합을 잘 못하고 있다고 꼽습니다. 야심차게 준비했던 스마트폰용 오에스인 바다는 힘도 못쓰고 사라졌습니다. 이 타이젠은 일부 스마트워치 제품에서만 사용되는 정도입니다. 에이아이 비서인 빅스비도 사정은 별로 좋지 못하죠. 애초 목표였던 사물 인터넷 진출이나 디바이스 간 연결은 제대로 해내지 못하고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삼성이 스마트 기기뿐만 아니라 자체 아파트 브랜드도 갖고 있음을 감안하면요, 삼성은 잘만 하면 집, 가전, 스마트폰을 모두 연결할 수 있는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런 맥락에서 보면 현재의 삼성은 뛰어난 기업이고 잘하고 있지만 잠재력을 모두 터뜨렸다고 보기는 어려운 상황입니다. 사실 삼성이 지금 향유해온 사업 모델 대부분은 규모의 경제가 핵심입니다. 반도체를 예로 들면 시장을 파악하고 다음 기술, 넥스트 테크에 대한 방향을 설계해야 합니다. 그 과정에서 이 공정의 통합과 조정, 재설계가 필요하겠죠. 그리고 제품 불량률도 낮춰야 합니다. 수십조 원의 돈이 투입돼서 생산 라인, 공장을 짓고 양산에 나서게 되죠. 이런 모델은 지금의 삼성을 있게 한 주춧돌과 같습니다. 하지만 소프트웨어 산업에서는 통하기가 힘듭니다. 그나마 삼성 입장에서 다행스러운 점도 있는데요. 오에스와 에이아이 분야에서는 큰 성과를 못 보고 있지만 그 외의 애플리케이션 분야에서는 성과가 나고 있습니다. 삼성은 일반적인 웹 개발 회사와 달리 강력한 하드웨어 지원이 가능합니다. 이건 엄청난 장점인데요. 이를 통해서 킬러 웹을 개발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측면 지원을 하드웨어 기기 업체로서 측면 지원을 받으면서 웹을 개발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삼성페이 같은 게 그런 예로 볼 수 있습니다. 이 삼성의 또 다른 단점은 이전에도 제가 설명드린 적이 있는데요. 바로 종합 가전업체, 세트업체이자 부품업체로서의 정체성 때문입니다. 그러다 보니 고객들과의 관계가 미묘할 수밖에 없습니다. 과거 애플은 에이피칩을 삼성 파운드리에 맡겼습니다. 십 년 이상이나 그랬습니다. 그런데 삼성의 스마트폰 갤럭시가 아이폰을 위협할 만큼 커지자 애플은 파운드리를 티에스엠씨로 옮기게 됩니다. 삼성이 에이피칩 설계를 훔쳐보고 있는 게 아니냐는 의심이 작용했기 때문입니다. 파운드리가 그것을 보고 저쪽 스마트폰 사업부에 정보를 흘릴 수 있다고 보는 거죠. 삼성이 파운드리 사업부로, 삼성이 파운드리를 사업부로 분리한 것도 이게 아마 이천십칠 년도에 아마 사업부로 분리한 것 같습니다. 이런 조치도 이런 애플과 같은 팹리스 고객의 의심을 누그러뜨리기 위해서였습니다. 이제 삼성의 경쟁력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삼성은 매년 전 세계에서 출하되는 십오억 개 스마트폰 가운데 이억 개 이상을 스스로 만들어 팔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삼억 개, 나머지 십삼억 개 조금 못 미치는 스마트폰에는 메모리, 디스플레이 등 핵심 부품을 또 팔고 있습니다. 이것 자체로 엄청난 성공이고 경쟁력입니다. 하지만 삼성은 이 바탕 위에 깔린 소프트웨어 기반까지 차지하는 것은 실패했습니다. 그래도 삼성은 삼성입니다. 삼성은 매해 사억 개가 넘는, 사억 개가 사억 개입니다. 사억 개. 사억 개가 넘는 완제품을 출시합니다.
아이티 기기를 만든다는 얘기죠. 뭐 스마트워치도 있을 거고 스마트폰도 있을 겁니다. 아, 이런 아, 디바이스를 출시하고 있는데요. 여기에는 소형 컴퓨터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삼성이 만들고 있는 칩 같은 것들이죠. 이것들은 전부 연결될 수 있습니다. 이것 자체로 강력한 장점이 될 수 있습니다. 삼성이 원한다면 이 모든 제품에 전용 하드웨어를 탑재하고 이를 구동할 소프트웨어를 하드웨어 콘셉트가 잡히기 시작한 시점부터 개발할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삼성의 가장 큰 힘이고 저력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